이번 문제는요, 2022년 9월 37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알맞은 것을 골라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당연히 여기부터 먼저 읽어야겠죠. 자, most people have a perfect time of a day. 자, 대다수의 사람들은 완벽한 시간을 가집니다. 자, 하루 중에 완벽한 시간이 있대요. 근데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 하고 봤더니 이렇게 나뉘죠. 사람들이 느끼기에 자신이 최고의 상태에 있다라고 느끼는 그 완벽한 시간대가 있대요. 근데 그게 언제, 언제, 언제인지는 관계없이 자, 아침일 수도 있고요. 저녁일 수도 있고요. 오후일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만 읽었을 때 확 와닿지 않으면 여기 있는 most people의 people은 나도 될 수 있잖아요. 그럼 생각해보세요. 나한테도 최상의 상태라고 느껴지는 그런 시간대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게 아침이에요? 점심, 오후예요? 아니면 저녁이에요? 쌤은 저녁입니다. 이렇게 내가 뭘 해도 집중이 잘 되는 그런 시간대가 있잖아. 그치? 최적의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때 한번 떠올리시면 되겠고요. 그럼 그런 상태에서 A, B, C를 볼 건데 A부터 완벽하게 다 읽지 마시고 또 문제를 이렇게 푸는 친구들이 있어요. 보기에서 봤을 때 첫 번째 A가 하나고 B 두 개, C 두 개면 A는 일단 거른다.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게 무조건 답은 아니지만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도 상관은 없어요. B부터 먼저 보거나 C부터 먼저 봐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A를 한번 살짝 보시면요. 너의 마음과 너의 어떤 정신과 너의 어떤 신체가 덜 경계를 한대요. 그죠? 그럼 얘들아, 뭐보다? 너의 피크, 정점 시간대보다 덜 경계하면, 조금 더 여유로워지면, 자, 요게 뭐예요? The Muse of Creativity, 영감입니다. 근데 갑자기 창의력의 영감. 아니, 갑자기 우리가 창의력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었나요? 없었죠. 첫 등장하는 창의력, 위에는 나오지 않았는데 갑자기 요게 나오니까 어색하다는 걸 느끼시면서 그러면 혹시 B랑 C 중에 창의력에 관련된 내용이 나올까? 라는 걸 생각하시고 A는 제끼시는 겁니다. 알았죠? 요렇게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in other words가 있으면 in other words가 다시 말해서 라고 해서 이제 마무리 정리해주는 결론을 내릴 때 대부분 쓰는 말이기 때문에 물론 때에 따라서 맨 앞에서도 쓸 수 있을 수 있으나 대다수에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중후반부에 쓰이는 in other words는 뒤로 또 같이 좀 뒤에 기능을 하지 않을까 하고 같이 넘겨주는 겁니다. 그래서 A는 먼저 아닐 것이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B랑 C를 보시면 되는데요. 자, B 한번 가볼까요?
그러나. 자, 그러나라는 거는 앞에 있는 내용과 조금 반대 혹은 반전을 이룬다는 말이 될 거예요. 자, 우리 앞에 무슨 얘기했죠? 사람들은 저마다 하루에 최상의 상태를 갖고 있는 완벽한 시간이 있다 그랬어요. 그럼 그러나니까 어떻게 해요? 아니다. 그런 시간이 뭐 완벽한 시간이 없다. 뭐 이런 내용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러나 만약에 너가 직면한 업무가, 여러분들이 직면한 업무가 있어요. 근데 그 업무가 창의성을 요구한다면, 그러면 A는 적어도 B 다음에 와야겠다 생각이 드세요. 자, 그럼 봐봐요. 창의력을 요구하고 새로운 생각을 요구한다면 그러면 최고래요. 뭐 하는 게? 그걸 다루는데 언제? 하루 중에 최고가 아니라 최악의 시간에, 즉 제일 별로인 시간에 이 창의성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다루는 그 시간을 활용하는 게 좋다. 이게 되는 거겠죠. 됐나요? 자, 그래서 만약에 너가 얼리 버드야, 즉 아침형 인간이다. 그럼 너는 뭐 하는 게 나와요? 나요? 공격하는 게 낫대요. 뭐를? 너의 창의성을 요하는 업무를 공격한다는 건 너의 창의성 있는 창의력이 필요한 업무를 행하는 게 낫겠다는 게 되겠죠. 언제 하래요? 아침형 인간이면 저녁이 어때? worst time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때 저녁에 해라. 그리고 저녁, 즉 우리 이 올빼미족이라고 하는 건 누구야? 저녁형 인간이죠. 이 저녁형 인간에게도 반대로 그렇게 행해라. 그럼 마찬가지다 라는 말은 뭐예요? 저녁형 인간에게 창의적인 업무를 하려면 아침에 해라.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 우리 C 한번 가볼까요? C를 보면 자, 우리 중에 일부는 하고 여기서 올빼미족, 즉 저녁형 인간이기도 하고 또 아침형 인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사이에, 그죠? 이 사이, 즉 아침일 수도 있고 저녁도 있고 이 사이에 다른 어떤 이들은 어때요? 느끼지도 모르죠. 최상의 활동적인 활동감을 느낀다. 즉 적극적일 때가 언제다? 오후일 때가 있다. 자, 여러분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여기 위에서 봤을 때 이랬잖아요. 사람들에게는 저마다 자신만의 완벽한 시간대가 있고 그래서 우리 중에 일부는 저녁형, 아침형 혹은 점심형 인간 그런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해서 그걸 나눠준 것뿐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주어진 글 다음에 들어갈 부분이 뭐예요? 바로 C가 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신에 맞는 완벽한 시간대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저녁형 인간, 아침형 인간, 그리고 오후 이렇게 제각각 달라진다가 되는 거고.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만약에 너가 할 수 있다. 저 organize 하면 조직하다니까 너의 하루를 조직한다는 건 너의 하루를 계획하고 그리고 너의 업무를 네가 스스로 배분할 수 있다면 그러면 make it a point 하면 어디를 강조해? 즉 뭐를 강조하래요? deal with, 다루래요. 어떤 업무를 다뤄라? 자, 요구하는데 여러분 뭘 요구해요? attention, 즉 주의력을 요하는 업무. 자, 주의력을 요하는 업무는 언제 해요? 너의 그 최상의 시간에 해라. 이게 되겠죠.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최상의 시간에 주의력을 요하는 업무는 그때 해라가 되겠지. 그럼 얘들아, 여기서 B 한번 가볼래요? 근데, however. 자, however는 이제 어떻게 위아래가 반대여야 되기 때문에 비슷한 말입니다. 보세요. 그러나 if, 만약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조건을 걸죠. 너가 직면한 업무, 그 우리 업무 있죠? 근데 이 업무가 요구하는데 이번에 뭐예요? 창의력. 그러니까 여기서 얘와 얘는 반대가 되는 거겠죠. 자, 주의력이 아니라 이번에는 창의력을 요하는. 요하는 업무는 우리 언제 하라 그랬죠? worst time 때 하라 그랬죠. 최악의 시간대에 다뤄야 한다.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를 들어주는 거고요. 그럼 여러분 창의력이 여기서 첫 언급이 되었으니까 당연히 A로 갑니다. 자, A에 창의력이 있었던 부분 가시죠? 그쵸? 그래서 너의 정신과 너의 어떤 신체가 not alert 하면은 이제 주의를 딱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최상의 시간대가 아니라는 거잖아. 그때 창의력에 뭐가 생겨? 영감이 깨어나서 그래서 허용하는 거예요. 뭐 하도록? 더 자유롭게 돌아다니도록. 그러면 다시 말해 무슨 말이냐? 너의 정신적인 장치가, 정신적인 어떤 기기 장치가 loose, 좀 풀어지게 된답니다. 오히려 뭐보다 집중력이 서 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자유롭게 loose해지면서 창의력이 흘러나오게 된다. 그래서 A는 뭐예요? 어떤 신체와 정신이 loose 되어져 있을 때, 즉 less alert 되어져 있을 때, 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상태가 뭐다? 창의력이 생긴다. 이렇게 흘러가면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우리가 정답을 뭐예요? CBA로 마무리 지시면 되겠습니다. CBA 정답은 5번이에요.